10분AI 오늘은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그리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차이점을 살펴보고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이 우리에게 어떤 좋은 점을 제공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부터 복습을 하셔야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LLM과 의사소통하기 위한 공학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실은 이게 엔지니어링에 붙어가지고 아주 거창하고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상에서 매번 하는 겁니다. 제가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 잘하는 사람들이 자기 이해관계자들 아니면 자기 위에 상사, 동료, 부하 직원들 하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법에 대해 가지고 조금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기본 아이디어는 원하는 정보를 정확하게 추출하고요. 그리고 응답의 스타일, 형식을 통제하고 복잡한 추론 작업을 수행하며 문제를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단계에 나눠서 추론 형태로 풀어내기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지만 업무를 잘하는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떤 배경을 설명을 잘해요. 실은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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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이다. 그리고요, 목표를 명확하게 지정을 합니다. 모호한 목표가 아니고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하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어떤 행위를 함에 있어가지고 그게 잘 됐는지 아니면 잘못됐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이런 업무를 부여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업무를 하나로 통으로 던지는 게 아니고 잘 분해를 해서요. 요 각각에 대해 가지고 진행 상황을 체크하고 그리고 피드백을 주고 요런 어떤 그걸 잘하는 게 우리가 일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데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한 맥락에서 명확한 목표와 구체적이고 잘 분해된 과업이 담겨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럼 요걸 토대로 해가지고 기본 원칙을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명확한 지시어를 사용하고요. 기대하는 결과물의 형태를 잘 정의하고 누구를 대상으로 어떤 수준에서 말할지 역할을 부여하고 요건 LLM의 페르소나하고 연관이 있는 거죠. 그리고 작업 진행 과정에 있어서 제약 조건을 추가를 하는 겁니다. 요게 더해서요. 지금부터는 약간은 엔지니어링으로 넘어오는데요. 추론 과정을 단계적으로 유도하는 생각의 사슬, 그리고 몇 가지 예제를 제공해서 일관된 출력을 유도하는 few-shot prompting, 요런 고급 기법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생각의 사슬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느냐 하면 LLM한테 그냥 간단하게 질문을 던지면요, 간단하게 대답을 합니다. 중간에 뭐 생각이란 걸 안 합니다. 그냥 자기가 아는 거 바로 즉흥적으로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가지고 바로 우리한테 전달한단 말이에요. 물론 뭐 이런 게 편할 때도 있습니다. 뭐 빨리 뭐 적절한 대답 받으면 괜찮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좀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중간중간에 다른 좀 머리를 좀 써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게 좋지 않아요. 요걸 방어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LLM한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요렇게 다음 단계를 요렇게 밟고 그 다음 요걸 이용해가 요렇게 하고 요거를 프로그램처럼 마치 프로그램처럼 정의를 하는 방법을 우리는 COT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few-shot prompting 같은 경우에는 LLM 같은 경우는 사용자가 기대하는 어떤 결과물에 대한 형식을 몰라요. 우리가 어떤 생각하는지 알려준 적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형식적으로 제대로 받으려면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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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식으로 예제를 준 다음에요. 나한테 최종적으로 결과를 정리해 줘. 예, 요렇게 하면 제가 원하는 방식대로 결과를 줍니다. 물론 요즘 챗GPT 같은 경우는 너무 개조식으로 뭐 글머리표 많이 쓰죠. 이렇게 주기 때문에 오히려 조금 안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냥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볼 때는 좋은데요. 그게 어떤 보고서라든지 아니면 책이라든지 논문 형태로 그대로 들어가 버리면 되게 어색해요. 저 챗GPT가 했다는 게 좀 표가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아이디어는 프롬프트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작성하는 수준을 넘어서 LLM이 동작하는 전체 정신 모델을 설계하는 행위를 우리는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으로 부릅니다. 여기 보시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LLM 대화창이나 API에 똑똑한 지시를 내리는 거죠. 근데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LLM이 동작하는 전체 정신 모델을 설계하는 겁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서 자주 나오는 핵심 키워드는 페르소나, one-shot, few-shot, 생각의 사슬 등이 있고요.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시스템 프롬프트, MCP, 메모리, tools, 도구 이런 게 등장합니다. 범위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경우 LLM 수준입니다. 뭐 애플리케이션 수준에서 프롬프트를 관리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LLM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LLM, 애플리케이션, 에이전트를 포괄하는 생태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보다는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핵심 요소는 먼저 context를 어떻게 설계하느냐, 그리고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어떤 식으로 기억하느냐. 이거는 뭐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대화 내용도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대화 내용 사이에 실제 에이전트들이 다른 정보들을 얻어올 수 있죠. 그런 거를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tools라고 나오는 게 뭐냐면 여기 그냥 일반적인 도구는 아니고요. LLM이 어떤 자기가 뭐 추론 작업을 하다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만으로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외부의 지식을 얻을 필요가 있죠. 즉 외부의 API를 호출한다거나 아니면 외부의 프로그램을 실행한다거나, 예, 그렇게 해서 결과를 가져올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걸 우리는 tools라고 부릅니다. 또한 이제 구조화된 출력 형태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언어가 아닌 JSON 형식으로 뭔가를 표현하고 싶다. 예, 그럴 때도 tools 기능을 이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다 통합한 다중정보 통합이라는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자, 프롬프트 엔지니어링하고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사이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입니다. LLM의 context window 보이시죠? 요거를 직접 채우는 방식에 초점을 맞춥니다. 반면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경우 에이전트, 과거 이력, MCP 서버, 메모리 등등을 이용해 가지고 context window를 채우는 방법에 초점을 맞춥니다. 즉, 직접 LLM의 context window를 채우지는 않아요. 간접적인 특성이 있는 겁니다. 기술적으로 비교를 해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잘 가실 겁니다. 먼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경우 초점은 좋은 명령문이나 질문을 만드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반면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경우 프로세스 관점에서 모델의 context를 다층적으로 설계하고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본 단위는 단일 입출력 쌍이고요. 뭐 이거는 프롬프트 하나 또는 생각의 사전처럼 다단계 프롬프트가 될 수 있겠죠. 반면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모델이 보는 모든 것입니다. 프롬프트, 과거 이력, 외부 정보, 시스템 명령 등 복합적인 구조를 띠고 있죠. 다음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목적은 의도에 맞는 정확한 응답을 유도하는 건데, 반면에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복잡한 상황에 맞는 응답 유도, 그리고 일관성, 정합성을 유지하는 겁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사용 범위는 일회성입니다. 즉, 한번 질문하고 요청하고 응답을 받으면 끝입니다. 반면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다회성입니다. 즉, 동적 애플리케이션, 사용자 맞춤 사용 사례, 시나리오 등등이 있습니다. 예시는 제가 뒤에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용 도구는 LLM 서비스, 대부분 챗봇 형태죠. 일부는 뭐 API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반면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과 달리 프로그래밍적인 특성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뭐 LangChain, LlamaIndex, 마이크로소프트 Semantic Kernel 같은 그런 프레임워크를 이용하고요. 앞서 설명드린 function calling 같은 OpenAI Tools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상호작용 시나리오를 한번 보시죠. 아마 이 시나리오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컨텍스트 엔지니어링 기법이 어디에 쓸지 감이 오실 겁니다. 먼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위한 식단을 추천해줘, 이런 식으로 그냥 질문을 할 수 있는 거죠. 프롬프트를 만들어서요. 문제는 뭐냐? 개인의 특수한 상황을 알려주지 않으면 몰라요. 예를 들어 내 다이어트 목표가 뭔지, 병력이 어떻는지. 게다가 더 큰 문제는 과거 이력을 몰라요. 물론 요즘 나오는 GPT 같은 경우는 memorizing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내가 과거에 했던 여러 가지 기록들을 보기는 보는데요. 그래도 한계가 좀 있는 겁니다. 내가 말한 거 말고는 잘 몰라요. 즉 외부에서 뭐 어떤 식으로 뭘 끌어오거나 아니면 그 끌어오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추가적으로 대화 이외에 이런 이력들이 없는 겁니다. 즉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표준적인 식단을 구성해 줄 뿐입니다. 내가 누군지 관심 없고요. LLM은요. 그리고 나도 그냥 그 수많은 지구 인구 중에 한 명일 뿐인 거죠. 반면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은 다음을 토대로 식단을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의 프로필, 성별, 나이, 알레르기. 그 다음 사용자의 목표가 있죠. 혈압 낮추고 싶어? 그 다음 최근 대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며칠 동안 회사 일 때문에 운동을 쉬었어요. 그럼 운동을 어떻게 바꿔야 되죠? 뭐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외부 영양정보 API입니다. 예를 들어 MCP 서버를 잘 만들고요. 이거 식단 관련해 가지고 어떤 정보를 주게 되면 거기에 맞춤식으로 반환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LLM이 알고 있는 그보다 훨씬 더 정교하고 전문적으로 뭔가를 추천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이전 추천 식단 기록입니다. 즉 과거에 어떤 식단을 추천했는지를 보는 겁니다. 요걸 모두 통합해 가지고요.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다. 이게 바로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의 가장 핵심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자, 그럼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이 필요한 상황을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사용자별 맞춤 응답이 필요한 상황에서 대화 흐름을 기억하고 반영해야 될 때, 여러 가지 복잡한 작업을 다수의 에이전트로 수행해야 될 때, 정확도를 보완하기 위해 외부 지식이 필요할 때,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이 필수입니다. Agentic AI에 걸맞는 기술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즉흥적인 대화에서 빠르고 정확한 결과를 일회성으로 얻기 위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사용 사례가 맞을지, 아니면 수십 번에 걸쳐 수행되며 그때마다 여전히 어느 정도 동일한 품질과 형태를 유지하는 안정적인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의 사용 사례가 맞을지, 여러분들은 답을 알고 계실 겁니다. 에이전트 AI 시대에는 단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넘어서 컨텍스트 엔지니어링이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